10월 29일 수요일 해외 축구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모든 경기 분석은 카페에서 확인 바랍니다. 하이덴하임은 3백을 기반으로 한 전방 압박이 강점이다. 지브지바제는 측면에서부터 중앙으로 파고드는 전형적인 인버팅 윙으로 돌파와 볼 전개 모두에서 결정적 역할을 수행한다. 도어시는 중원에서 볼 배급의 중심을 잡으며 수비 전환 시에도 2차 압박을 주도한다. 이 팀은 공격 시 풀백과 윙백의 오버래핑 타이밍이 정교하고 하프스페이스 침투 타이밍이 일정하다. 그래서 중원에서의 템포 유지력이 매우 높다. 특히 교체 자원으로 투입되는 레어 시엔자는 경기 후반 흐름을 바꾸는 카드다. 그는 측면과 중앙을 오가며 빠른 원터치 패스로 템포를 끌어올리고 상대 수비 라인을 넓힌다. 이 구조는 후반 체력이 떨어진 상대에게 매우 위협적으로 작용한다. 결국 하이덴하임은 템포 변화와 세컨드볼 대응 모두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하고 있다. 함부르크는 3-4-3 포메이션에서 윙백의 높이를 유지하며 빌드업을 시작한다. 퀘니스데르퍼는 폭넓은 활동량으로 좌측 라인을 넓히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저하가 두드러진다. 렘베르크는 세컨드 라인에서 연결 역할을 맡지만 공을 받는 타이밍이 일정치 않아 전개가 자주 끊긴다. 특히 레싱 렐레시트가 중원에서 수비 부담을 안을 때 리커버리 속도가 현저히 떨어지며 세컨드볼 싸움에서 밀리는 장면이 잦다. 이로 인해 후반으로 갈수록 중원 간격이 벌어지고 커버 타이밍이 어긋난다. 그래서 상대가 빠른 템포로 압박을 가하면 수비 라인이 쉽게 흔들린다. 결국 함부르크는 체력 저하로 인해 전환 속도와 리커버리 싸움 모두에서 약점을 드러내고 있다. 이 경기는 하이덴하임의 템포 전환 능력이 모든 것을 결정할 가능성이 높다. 러시엔자의 투입 타이밍이 완벽히 맞물린다면 지친 함부르크 수비는 대응하지 못할 것이다. 중원 리커버리 싸움의 균형이 무너지는 순간 하이덴하임이 경기의 흐름을 가져갈 것이다. 결국 후반 승부처에서 리듬을 잡은 하이덴하임이 포칼컵 8강행을 확정지을 가능성이 크다. 프랑크푸르트는 이번 경기에서 4-2-3-1 포백 전술을 가동하며 측면 지역에서 수적 우위를 기반으로 경기 주도권을 잡으려 한다. 버카르트는 전방에서 연계와 침투를 번갈아 수행하며 하프스페이스로의 움직임이 날카롭다. 도안리츠는 중앙과 측면을 자유롭게 오가며 패스 템포를 조절하고 짧은 간격의 콤비네이션 플레이로 공간을 만들어낸다. 바오야는 오른쪽 풀백과의 유기적인 오버래핑으로 상대 윙백 뒷공간을 집중적으로 공략한다. 특히 포백 시스템의 장점을 살려 좌우 윙포워드와 풀백이 동시에 전진하는 순간 측면에서 2대1 구조가 완성된다. 이 상황에서 상대 윙백은 선택지를 잃고 하프스페이스로의 진입이 가능해진다. 그래서 프랑크푸르트는 자연스럽게 크로스 찬스와 cutback 루트를 확보하며 공격 전개가 다양하게 살아난다. 또한 도안리츠의 볼 운반이 중앙에서 안정감을 제공해 수비에서 공격으로의 전환도 부드럽다. 이 팀은 단순히 측면 돌파가 아니라 수적 우위 기반의 구조적 전개를 통해 경기를 설계한다. 결국 포백 구조에서 만들어지는 측면 공격의 입체감이 도르트문트의 3백을 흔들 결정적 무기가 될 것이다. 도르트문트는 3-4-1-2 포메이션으로 라인을 세운다. 기라시와 아데예미는 전방 압박에서부터 적극적으로 움직이지만 수비 전환 시에는 윙백이 넓은 구역을 커버해야 한다. 조브 벨링엄은 이선에서 빌드업 연결을 담당하지만 프랑크푸르트의 측면 압박이 강화될 경우 그의 패스 루트가 제한될 가능성이 크다. 특히 3백 구조의 한계상 양 측면이 전진할 때 뒷공간이 비기 쉽다. 이 부분을 프랑크푸르트의 풀백과 윙포워드 조합이 정확히 노릴 것으로 보인다. 도르트문트는 중앙 밀집 수비에서는 강점을 보이지만 좌우 전환 속도가 늦어 수비 밸런스가 자주 무너진다. 그래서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측면에서 2-1 돌파를 허용하는 장면이 잦을 것이다. 결국 측면 대응의 불안이 누적되면 세컨드 찬스 실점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프랑크푸르트는 구조적으로 측면에서 수적 우위를 점하며 경기를 설계한다. 도안리츠의 시야와 바호야의 전진이 맞물리면 도르트문트의 3백은 결국 흔들릴 것이다. 기라시의 개인 능력은 위협적이지만 팀 전체의 수비 간격이 벌어지는 순간 경기 주도권은 프랑크푸르트로 넘어간다. 결국 포백의 안정성과 측면 점유율에서 앞서는 프랑크푸르트가 포칼컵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상파울리는 3-4-1 이 전형 속에서 중원과 측면의 간격을 탄탄히 유지하며 경기의 흐름을 주도한다. 마티아스 페레이라, 라게가 하프스페이스에서 볼을 소유할 때마다 공격 방향 전환 속도가 매끄럽게 이어진다. 그는 좌우 밸런스를 조율하며 압박을 유도한 뒤 한 박자 빠른 롱패스로 전진 루트를 열어준다. 시나니는 전방에서 포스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며 아운톤지에게 볼이 연결될 수 있도록 수비수를 묶는 움직임을 반복한다. 결국 상파울리의 공격 구조는 단순하지 않다. 짧은 패스로 공간을 만들다가 타이밍이 맞는 순간 전환 패스로 흐름을 바꾼다. 이때 아운톤지가 측면으로 빠지며 반대편으로 스위칭 패스를 정확히 연결하면 상대 수비의 커버 타이밍은 완전히 무너진다. 또한 중원 4명의 라인이 수비 전환 시에도 촘촘히 유지되기 때문에 역습 상황에서도 공간을 쉽게 내주지 않는다. 그래서 경기 초반부터 상파울리가 템포를 쥐고 흔드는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호펜하임은 4-1-3-3 전형 속에서 좌우 밸런스가 무너지는 장면이 자주 나온다. 특히 램펄과 아부둘라우가 동시에 전진할 때 반대편 윙의 커버 타이밍이 한 박자씩 늦는다. 이로 인해 상대가 빠르게 방향을 전환하면 수비 라인이 한쪽으로 쏠리며 중앙 공간이 비는 경우가 잦다. 아슬라니는 중원에서 패스를 조율하지만 전방과의 간격이 멀어 세컨드볼 확보율이 떨어진다. 결국 호펜하임은 빌드업 과정에서 공을 오래 소유해도 하프라인 근처에서 끊기며 역습을 허용하는 패턴이 반복된다. 또한 라인을 올릴 때 풀백의 오버래핑 타이밍이 불균형해 공간 회복이 늦다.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소모와 간격 붕괴가 겹치며 실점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 경기는 수비 밸런스의 유지력과 전환 속도의 싸움이다. 상파울리는 아운톤지의 반대 전환으로 넓은 공간을 활용하며 전체적인 경기 리듬을 장악할 것이다. 호펜하임은 간격 조정 실패로 인해 후반으로 갈수록 대응력이 떨어질 전망이다. 결국 하프스페이스를 완벽히 활용한 상파울리가 홈에서 흐름을 가져가며 포칼컵 16강 진출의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높다.
레체는 4-3-3 전형 속에서 수비 전환 시 중원 라인의 위치 선정이 불안하다. 포백이 내려앉는 순간 미드필더 라인이 제자리를 잡지 못하면서 중앙 블록이 벌어진다. 특히 라마다니가 수비 라인을 보호하기 위해 내려올 때 양측면 미드필더가 간격을 좁히지 못해 세컨드 지역이 비는 장면이 잦다. 이로 인해 상대가 중원에서 전진 패스를 연결할 때 공을 차단하지 못하고 허용하는 경우가 많다. 테테 모렌테는 전방 압박에서는 적극적이지만 수비 전환 시 복귀 타이밍이 느려 좌우 밸런스가 흔들린다. 결국 중앙이 열리면 포백이 무리하게 라인을 끌어올리며 대응하고 그 틈을 파고드는 침투형 공격수에게 결정적인 공간을 내준다. 레체의 수비 구조는 전환 속도가 느리고 세컨드볼 대처 능력이 떨어진다는 점이 가장 큰 약점이다. 그래서 홈에서도 주도권을 잡기보단 수비 재정비에 급급한 경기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 나폴리는 4-1-4-1 전형으로 수비 안정성과 공격 전환의 밸런스를 모두 확보한 팀이다. 루카가 하이포스트에서 공을 지키며 이선 자원으로의 연결을 유도하고 데브라이너는 빌드업의 리듬을 설계한다. 그는 볼을 받을 때마다 전방 시야를 빠르게 확보하며 한 번의 패스로 상대 라인을 흔드는 능력을 보여준다. 하지만 오늘 경기의 키포인트는 폴리타노의 움직임이다. 그는 좌우 전환 타이밍을 정확히 읽어 세컨드 지역이 비는 순간 빠르게 침투해 득점 찬스를 만든다. 특히 레체의 미드필더 라인이 제자리를 찾지 못하는 타이밍에 폴리타노가 중앙으로 좁혀들며 슈팅각을 확보할 것이다. 이 장면이 반복되면 나폴리의 점유율은 자연스럽게 상승하고 공격 템포 역시 한층 가속될 것이다. 데 브라이너의 전진 패스와 폴리타노의 마무리 루트가 맞물리는 순간 경기의 흐름은 완전히 나폴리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높다. 이 경기는 수비 간격과 전환 속도의 차이가 결과를 만든다. 레체는 중원 커버 타이밍이 늦어 수비 라인이 계속 흔들릴 것이다. 반면 나폴리는 데 브라이너와 폴리타노의 완성도 높은 전환 루트를 통해 공격 리듬을 유지한다. 결국 하프스페이스를 선점한 나폴리가 경기의 템포를 장악하며 세리에A 무대에서 다시 한번 안정적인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아탈란타는 볼 점유율이 높은 팀이지만 최근에는 전진 속도가 현저히 느리다. 스카마카는 post-up 지점에서 공을 지키는 능력이 뛰어나지만 지원 타이밍이 늦어 세컨드볼 회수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 데 케텔레르는 하프스페이스에서 볼을 받는 감각은 훌륭하지만 결정적인 찬스 연결로 이어지는 비율이 낮다. 파살리치는 중원에서 압박을 이끌지만 공격 전개가 수평적으로 흘러가는 경향이 강하다. 그래서 상대가 수비 라인을 재정렬할 시간을 충분히 갖게 되고 공격의 직선성이 떨어진다. 특히 중앙에서 볼 점유는 많지만 속공으로의 전환이 느려 템포 변화가 제한적이다. 이 흐름이 반복되면 경기 주도권이 상대에게 넘어가며 후반 들어 체력 저하까지 겹쳐 공격의 날카로움이 떨어진다. 결국 아탈란타는 템포를 올리지 못하면 볼 점유율이 오히려 독이 되는 구조에 빠진다. AC 밀란은 최근 몇 경기에서 직선적인 공격 전개를 중심으로 경기 흐름을 잡아가고 있다. 히메네스는 볼을 잡은 뒤 두세 번의 터치로 박스 근처까지 전진하며 상대 수비 간격을 단숨에 벌린다. 풀리식은 측면에서 안쪽으로 파고드는 인버팅 드리블로 상대의 1차 압박을 무너뜨린다. 이 움직임과 동시에 모드리치는 중원 후방에서 정확한 롱패스로 템포를 높인다. 그의 패싱 타이밍은 압박을 이겨내는 결정적 순간마다 경기의 리듬을 완전히 바꾼다. 밀란은 공격 시 볼 점유를 길게 끌지 않고 세컨 볼이 발생하면 즉시 전환하는 형태로 속도 싸움을 유도한다. 그래서 상대가 수비 라인을 재정비하기 전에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내는 빈도가 높다. 결국 풀리식과 히메네스의 템포 변화가 만들어내는 직선적인 공격이 승부의 핵심이 된다. 이 경기는 템포 싸움의 본질이 드러나는 경기다. 아탈란타는 점유율로 리듬을 잡으려 하지만 속도 조절에 실패하면 흐름을 빼앗길 것이다. 반면 AC 밀란은 모드리치의 패스 타이밍과 풀리식, 히메네스의 속도 변화를 결합해 공격의 직선성을 극대화한다. 결국 후반부로 갈수록 밀란의 템포가 상대를 압박하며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다. 이 경기는 수비 간격과 전환 속도의 차이가 결과를 만든다. 레체는 중원 커버 타이밍이 늦어 수비 라인이 계속 흔들릴 것이다. 반면 나폴리는 데 브라이너와 폴리타노의 완성도 높은 전환 루트를 통해 공격 리듬을 유지한다. 결국 하프 스페이스를 선점한 나폴리가 경기의 템포를 장악하며 세리에A 무대에서 다시 한번 안정적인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샬럿 포메이션은 4-2-3-1이며 EPL 출신 윙포워드 윌프레드 자하는 터치라인을 타고 흐르는 드리블 감각이 여전히 날카롭다. 측면 돌파 후 cutback 타이밍이 정확해 하프 스페이스를 노리는 공격 루트가 명확하다. 지오르노는 라인 브레이킹 타이밍이 빠르고 상대 수비 라인을 등지는 움직임이 뛰어나며 페널티 박스 진입 타이밍이 정교하다. 중원에서는 브로니코가 볼 시원의 중심을 잡고 후방 빌드업의 첫 패스 연결을 담당한다. 샬럿은 전방, 압박 시 이선이 동시에 라인을 끌어올리는 구조를 취해 세컨 볼 회수율이 높다. 세트피스에서도 강점을 보이며 자하의 킥 징두와 브로니코의 세컨 연계로 상대를 압박한다. 홈 경기에서는 경기 초반부터 사이드 주도권을 장악하며 주도권을 잡아내는 흐름을 반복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샬럿은 좌우 밸런스를 유지하면서 점유율 기반으로 경기를 풀어나갈 가능성이 높다. 뉴욕시티 포메이션은 4-2-3-1이며 마르티네스는 전방 압박의 시발점으로 작동하지만 활동 반경이 제한적이다. 볼프는 측면에서 넓은 움직임으로 공간을 열지만 상대 수비가 촘촘할 경우 침투 루트를 쉽게 차단당한다. 모랄레스는 빌드업 전환에서 안정적인 패스를 보여주지만 템포 조절이 다소 느려 빠른 전환 대응이 어렵다. 뉴욕시티는 원정 경기에서 수비 블록을 내리며 역습 타이밍을 노리지만 공격 전개가 단조롭다. 세컨 볼 회수나 세트피스 대응에서도 집중력 저하가 잦아 실점 루트가 쉽게 만들어진다. 특히 풀백 라인의 커버 타이밍에 어긋나는 경우가 많아 자하와 지오르노의 사이드 압박에 고전할 가능성이 높다. 결국 이 팀의 약점은 수비 라인의 폭이 넓고 중앙 커버가 느리다는 점이다. 샬럿은 자하를 중심으로 한 사이드 전개와 세트피스 활용에서 확실한 무기를 보여주고 있다. 반면 뉴욕시티는 체력 부담과 중원 압박 대응력의 저하로 경기 내내 리듬이 흔들리는 팀이다. 결국 홈에서의 샬럿이 전술적 완성도와 공격 템포에서 앞서는 만큼 이 경기는 샬럿의 승리로 귀결될 가능성이 높다.
저희 소통방에서는 조합픽 및 경기 정보를 365일 무료로 운영 중입니다. 댓글 확인하시고 소통방은 텔레그램으로 운영됩니다. 구독, 좋아요, 추천하기 누르시면 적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 누르시고 보다 빠르게 분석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항상 적중을 기원합니다. 가정의 앞날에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